도봉구 창동주공 17단지 아파트는 1989년에 입주하였으며 세대수는 총 1980세대며 층은 15층입니다. 중요한 포인트는 두 가지로 하나는 얼마나 거래되었고 상승폭은 얼마인가입니다. 이것은 단지의 미래가치가 있느냐를 보는 것입니다. 2025년 10월까지 총 거래 건수 73건이고 거래 비율 3.6%로 미약한 거래량을 보였습니다. 가장 많이 거래된 11평의 경우 최저 가격은 6월 3층 3억 300만 원이고 최고 가격은 10월 2층 3억 2,800만 원입니다. 상승폭은 2,500만 원으로 상승률은 8%로 미약합니다. 도봉구에서 소형 아파트로는 특별히 각광받을 만한 아파트 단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중개수수료입니다. 공인중개사도 중개수수료로 생활이 가능한가를 보는 것입니다. 총 거래 금액은 237억 4,700만 원. 중개수수료 쌍방 합해서 1%면 약 2억 4천만 원의 중개수수료가 발생합니다. 공인중개사 대표님 부럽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